One, two, three, funky.
아, 오늘도 열심히 일했네. 피곤하다. 아, 나도 열심히 일했는데 나는 퇴근길 같이 걸어줄 남자친구 하나가 없냐? 물론 용돈도 벌고 경험도 쌓으려고 시작한 근로지만 다른 사람들은 직장에서도 좋은 남자 만나고 한다는데 왜 내 앞에는 안 보이는 거야? 아, 남자친구 갖고 싶다. 아, 남자친구 갖고 싶다.
너 학생, 너 고민이 많아 보이는데 내가 아주 딱 맞는 걸 가지고 있지.
어, 안 사요, 할머니.
아유, 젊은 처자가 연애도 한번 못 해보고. 그거 사라는 거 아니고 내가 그냥 지나가다가 딱해 보여서 주는 거야. 아니, 그 필요할 테니까 가져가. 헝헝헝.
아니, 대체 그걸 어떻게 하셨... 근데 이건 대체 뭔지... 어? 할머니! 어디 가셨지? 참, 별 유치한 걸 다. 에휴, 그냥 갖다 버려야지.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. 그래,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그만인 거지 뭐. 됐다. 아, 뭐야, 아무것도 없잖아. 아, 역시 그냥 이상한 할머니였네. 좋은 아침입니다.
어, 한설아 왔어?
그 다정다감남? 헐, 대박.
솔직히 처음엔 몰랐어. 우연한 만남 있었지만 이제껏 난 기쁨보다 아픔을 더 많이 배웠어.
어, 한설아 뭐가 잘 안 돼?
아, 선배, 그게 제가 엑셀을 잘 못 다뤄서 여기서 다음 걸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이거를 하려면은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, 이렇게.
헐, 다정다감해. 뭐야, 이 사람?
이게 바로 썸인가? 진짜 팀장님이 그랬어요?
아, 진짜?
<laughs> 진짜 웃기다. 오빠 오늘 데려다 주셔서 감사해요.
아니야, 너가 수고 많았지. 밤늦게 혼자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나중에도 이렇게 늦으면 꼭 연락해. 내가 종종 바래다 줄게.
네, 알겠습니다. 저 이제 들어가 볼게요.
어, 잘 자고 내일 보자.
네, 알겠습니다.
전화 온다. 나 먼저 가볼게.
아, 네, 네, 안녕히 가세요.
어, 어, 유진아. 아, 나 근로 끝나고 집 가는 중이지.
아, 진짜?
나 누구랑? 나 혼자 가는 중이야.
유진이? 야, 야, 나 국가근로하면서 썸 탄 오빠 생겼다?
응? 아, 진짜?
누구야? 근데 국가근로가 뭐야?
그니까.
아, 너네 그것도 모르냐? 국가근로는 한국장학재단에서 대학생의 안정적인 학업 여건 조성과 취업 역량 제고를 위해서 지원하는 장학금 제도인데, 뭐 나처럼 방학 중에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학기 중에도 할 수 있어. 다음 신청 기간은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래.
오, 그런 게 있었어?
좋다, 좋다.
나도 다음에 해봐야겠다. 같이 하자, 같이 하자.
나 같이 같이.
그래서 네 썸탄 남자가 누군데?
맞아, 말해봐, 말해봐.
나 아는 사람인가?
모여봐. 식품공학과 일팔 학번 김다정 오빠.
뭐? 야, 그 오빠 완전 유명해.
그 오빠 우리 학교에서 어장남이라고 소문 쫙 퍼졌어.
응?
막 그 오빠 워낙 다정해가지고.
맞아. 어장 치는 거 모르고 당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니까?
어? 그럴 리가. 그럴 리가 없어!
가자.
이럴 수가. 할머니! 할머니! 할머니, 이게 뭐예요?
네?
다정 다감남이라더니 완전 어장남에 여자 관계도 더럽잖아요.
왜? 에, 그 다른 사람들은 그 다정한 남자 좋아하던데 그럼 학생은 뭐 좋아하는데?
저는 저렇게 여자 관계 더러운 어장남 말고 좀 순수하고 깨끗한 남자로 주세요.
아, 그 순수하고 깨끗한 남자? 음, 그 또 딱 맞는 게 있지. 진작에 말하지. 자, 이걸로 가져가 봐.
아씨, 늦었다. 어, 안 되는데! 잠시만요!
어? 한솔 씨, 얼른 타세요. 이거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누구 드리려던 거 아니에요?
아, 상사 건데 괜찮아요. 또 사면 되죠. 어서 쭉쭉 드세요.
되게 순수하고 귀엽네.
네, 사무팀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 사무팀 이한설인데요. 오늘 너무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아요.
예, 한설 씨? 어디 많이 아프신 거예요?
아, 국진 씨 별건 아니에요.
잠시만 기다리셔요.
누구세요?
한설 씨, 저 국진이에요. 문 앞에 죽 두고 갈 테니까 꼭 드세요.
네? 죽이요? 안 그러셔도 되는데 감사해요. 잠깐 들어오실...
아니에요, 저는 가볼게요. 빨리 나가세요.
뭐야? 좀 감동이네.
저 한설 씨?
네?
아, 이런 말씀드리기가 뭐하지만 죄송하지만
음, 뭔데요?
저 볼펜 하나만 빌려도 될까요?
아, 뭐 어려운 거라고. 여기요.
아유, 감사해요. 아이고, 한설 씨, 아까 그 급한 상황인데 정말 볼펜 잘 썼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감사의 선물로 준비했어요. 이따가 보시고 꼭 열어보세요.
뭐 별것도 아닌데 이런 걸 다. 뭐가 들은 거지? 응? 뭐지? 내가 더럽단 얘긴가? 진 씨 지금 뭐 하시는?
아이고, 깜짝아. 갑자기 이렇게 다가오시면 어떡해요?
아씨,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나랑 맞는 사람이 없다는 건 내 인생에 그냥 연애는 없는 건가? 아, 그럼 평생 솔로로 살아야겠다.
오늘 새로 들어온 근로장학생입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왔어요?
아, 뭐, 새로 왔나 보네.
그래요, 앞으로 잘 지내고 어, 업무는 한설 씨가 선배니까 용우 씨 데리고 다니면서 잘 가르쳐줘요.
아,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어,
선배 괜찮아요?
어, 어, 고마워.
제가 할게요. 필요한 거 저한테 시키세요.
어, 그럴게.
한설 씨, 이번 일은 한설 씨답지 않게 왜 그래? 한두 번 해본 일도 아니고.
죄송합니다, 팀장님.
어, 팀장님. 그거 사실 제가 실수하는 바람에 그렇게 된 겁니다. 죄송해요. 아직 일이 익숙치 않아서. 다음부터는 제대로 하겠습니다.
둘 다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신경 잘 써주세요.
네, 죄송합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누나! 제 거 사는 김에 같이 샀어요.
고마워. 근데 아깐 왜 그랬어? 내가 잘못한 건데.
에이, 아니에요. 별것도 아닌데요, 뭘.
앞으로는 그러지 마.
싫어요.
응?
싫다고요. 누나가 속상해하는 거. 그냥 제가 좀 더 혼나고 말래요.
왜?
그냥 선배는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선배한테는 늘 웃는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국가근로가 되게 좋네요. 누나처럼 좋은 사람도 만나고 호랑이 같지만 멋진 팀장님도 만나고 재밌게 일도 배우고.
음, 아, 그렇지. 와, 드디어 월급날이다. 한 달 동안 수고했어, 영우야.
누나도요. 저 그 오늘 제 첫 월급날이기도 하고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갈래요? 한 달 동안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제가 사고 싶은데.
어, 그래. 와, 오늘 진짜 재밌었다. 아까 나도 얘기하면서 느낀 건데 너도 진짜 좋은 사람 같아.
아, 정말요?
응. 일할 때도 잘 맞고 앞으로도 왠지 순탄할 것 같은 느낌?
그럼 우리 사귈래요?
응?
저 사실 누나 많이 좋아해요. 오늘 아니면 이 말 못할 것 같아서. 저 한번 만나보는 거 어때요? 아, 너무 갑작스러우면 천천히 생각해.
그래.
네?
나도 좋다고.
정말요?
좋은 사람은 생각보다 멀리에 있지 않았다. 삼분 선배니 뭐니 그렇게 쌩 고생하면서 찾을 필요도 없었고 국가장학을 통해 나는 그동안 좋은 사람들을 만나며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결국 사랑도 찾았다. 진짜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? 나에게 대학생으로서 한 번쯤 해볼 만한 활동을 묻는다면 망설임 없이 국가근로라고 대답하고 싶다. 모두들 국가근로 장학하시고 광명 찾으세요.